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 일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어, 오늘도 영하 삼 도를 찍고 있어서 넣어두었던 비니를 다시 쓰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주말 근무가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달리고 기분 좋게 오늘 당직 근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마라톤 준비는 잘들 되고 계십니까? 이제 동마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저는 참석을 안 하지만 저는 그 다음에 있을 뉴발란스 하프 마라톤에 출전을 해서 제 나름대로 목표와 플랜을 짜놓고 연습 중에 있습니다. 제 모토가 뭐냐면 연습은 실전처럼 시합은 즐기자, 딱 요거거든요. 준비만 잘 돼 있으면 시합할 때 힘들더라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제가 아식스의 메타스피드 스카이 메스스 파리를 신고 십 킬로미터를 달렸는데요. 달리고 나서 느낀 점은, 원래 카본화를 신고 제가 조금 무리하게 달리면 발목이랑 무릎에 무리가 오는데 어제는 십 킬로미터지만 큰 무리가 없었던, 오늘 아침 일어나서도 몸의 부상이 느껴지지 않았던 그런 러닝화였던 것 같습니다. 십 킬로미터를 다 달리고 난 후에 보니까 바닥 내구성이 나이키 베이퍼 플라이 쓰리랑은 약간 다른 재질의 바닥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후반에 반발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확실히 내구성에서는 한 단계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이 탄천에 잘 돼 있어서 런닝하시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 집 앞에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엄청난 복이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집 앞에 있으면 산책이라도 가끔 나가서 하시는 것도 여러분한테 삶의 활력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방금 제가 뒷모습 찍어드린 러너분께서 제 구독자며 화이팅을 외쳐주고 가셨습니다. 이 맛에 running을 하는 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응원받고 화이팅하고 살면서 화이팅하는 그 말이 듣기가 쉽지가 않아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이, 많이 뛰셨어요? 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 오늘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을 해주십니다. 이 맛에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말에 이어하자면 이러한 사소한 화이팅과 행복감이 오늘도 뛰고 내일도 뛰고 모레도 뛰고 원동력이 되어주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정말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와, 오늘 그래도 구독자 두 분과 화이팅하면서 뜻깊은 running을 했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